학령인구 감소로 위기에 처한 지역 대학들이 돌파구를 찾느라 고심하고 있습니다. 충북대와 교통대의 통합, 의대 증원 등 유례없는 변화에도 직면하고 있죠. 내년부터는 이조 원이 투입되는 라이즈, 이른바 혁신 중심 대학 지원 사업도 시작돼 생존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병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영환 도지사와 충북도 내 열일곱 개 대학 총장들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내년부터 시작될 라이즈 사업을 앞두고 대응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서입니다.
정부가 라이즈 사업을 통해서 대학 교육을 변화시키겠다는 그런 결정을 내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내년에 정말 잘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라이즈 사업은 교육부가 해온 오 대 대학 재정지원 사업을 지역에 넘겨 대학과 지역의 동반 성장을 꾀하겠다는 것. 핵심은 지역에 계속 머물 인재를 양성하고 지자체와 산업계, 대학이 힘을 모아 지역 특성에 맞는 발전 생태계를 만드는 데 있습니다. 생존의 기로에 선 지역 대학들로서는 내년 이월쯤 공모가 뜰 라이즈 사업에 선정되느냐가 또 하나의 관건이 되는 셈입니다.
정말로 그 선택과 집중, 공정하고 투명하게 우리 수월성과 적합성에 의해서 과제를 공모할 거고요. 경쟁에 의해서 할 겁니다.
최근에는 교육부가 의과대학, 늘봄학교, 특히 글로컬 대학까지 라이즈에 포함시켜 사업 범위가 늘었습니다. 간담회에 참석한 충북대와 교통대 총장은 도민들이 지켜보는 만큼 통합과 글로컬 사업을 잘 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홍순조 총장님이 뚝심 있게 딱 버텨주시는 덕에 이제 지금까지 쭉 이제 어렵지만 이렇게 음. 속도도 좀 더디지만 예, 그렇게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우리 도지사님께 좀 부탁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제 양쪽 대학의 어떤 글로컬 사업의 실행 계획서가 잘 이행되는지 도에서 예의 주시해 주시기를.
충청북도는 이달 안에 위원회를 구성하고 충북형 라이즈 기본계획을 교육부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내년도 정부 예산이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충북 라이즈 사업에는 천이백억 원 정도가 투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